타블렛 펜이 여기 있네.
세하.
안녕. 외주에 사는 사람 미쳤나? 일은 시켜놓고 정작 내 일 시킨 거를 쓰지를 않아. 미친.
디코로. 오.
뭐지, 무슨 알람이지?
공카 참 오랜만에 가봤는데. 역시 개십창이구나.
원래 그렇지 뭐.
옛날이랑 분위기가 좀 많이 달라졌어. 너무 달라졌어. 그러니까 그 내가 말하는 옛날이라는 건 이제 몇십 년 전 이제 인터넷 유저들을 이야기하는 거야. 어. 십몇 년 전 그 상황이랑은 좀 심각하게 많이 다르지. <laughs> 슬라임.
벌써부터 망한다는 뇌피셜을 공식으로 믿고 있음이?
에, 모든 정보는 오피셜이 있기 전까지는 믿으면 안 돼. 어. 그러니까 한쪽의 일방적 주장이 너무 강해졌어. 이제 한국 인터넷 같은 경우에는 한쪽의 일방적인 주장만 보고 이제 믿는 사람이 너무 많아졌지, 한마디로. 다다다다다다.
Hi.
다단단단단단. 안녕?
근데 룽청 대행은 뭐지?
탕탕. 어, 몰라? 별 관심이 없었어. 잠깐만, 문자 하나 왔는데 좀 읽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아이 씨발. <laughs> 광고잖아. 이 새끼는 대가리 총 맞았나 씨발. 지금 지금 환불 진행 중인 회사가 연락 와가지고 오성을 남겨줄 수 있냐고 지랄하고 앉아있네.
근데 왜 슈트야?
뭐가 쇼트? 쇼트. 어, 그거에 돈 들어오면은 살 수 있을 것 같아. 닌텐도. 닌텐도!
실제로 룽청의 일을 받은 것이 이벤트 대행만 했는지 운영 대행까지 했는지는 알 수 없으니까요. 가능성이 있다는 것만 아는 셈.
인터넷 상태가 말이 아니구만.
끊긴다.
기다려봐.
이제 긴딸.
얇은 거야. 아니다, 바꾸지 말자. 혹시나 바꾸다가 이제 좆될 것 같으니까.
괜히 또 브이피엔 바꿨다가 햄이 정신 나가면 그게 더 골치 아파. 전에 그 세 번 말한 것처럼.
유튜브로 커플.
아니, 유튜브 해도 똑같을걸?
운영 대행만 한 거면 말아먹은 거고. 허나 확실한 건 이벤트만 대행한 거 같기도 하고.
이벤트만 대행했을 수도 있지. 만약에 지사로 한다고 했으면은 지사로 이름을 냈을 거야. 왜냐, 지들도 그렇게 득이 없으니까 저것만 했다면은. 근데 이제 이벤트 대행만 했다면은 저게 맞지. 음. 아이씨, 브이피엔 바꾸자.
저 감전 되는 추추인 언제적에 그렸더라.
땅땅땅땅땅.